네, 안녕하세요. 강북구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 센터장 최재현입니다. 어, 이번 전국 육 개 기관 어, 연합사업 다온캠프의 개최를 축하드립니다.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, 서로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어, 이렇게 어, 온라인상으로나마 인사드려 기쁘게 생각합니다. 어, 이번에 저희 센터 선생님들뿐 아니라 어, 육 개 기관 선생님들께서 어, 참여자분들을 위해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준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. 참여자분들도 어, 이번 다운 캠프를 통해 어, 즐겁고 알찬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팔 분간 두 번째 부분에서 호흡의 느낌을 평상시 우리 상태는 이 물병이 계속 흔들리고 있을 때는 굉장히 잔잔 이렇게 많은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가장 중요하면, 그래서 내가 지금 오늘 수업 중에 일어났던 것 중에서 요 일지에다가 계속 기록하시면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
위치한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강사 최지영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조금 거기는 왜 요게 이제 꾸민 거가 너무 예뻐요.
지금 아직도 안 굳어가지고 꼭지 좀.
오, 너무 예뻐요. 너무 예쁘다. 화면 같이 너무 예쁘게 잘해주셨다. <laughs> 잘해주셨다. <laughs>
예, 마음도 평온해지고 음, 이렇게 만나는 일을 자주 하고 이렇게 또 만드는 일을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참 만들다 보니 보람차고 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마음이 좀 깨끗해지는 음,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<laughs>
기분이 짱입니다. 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, 오랜만에 이런 행사 비대면이지만 다 같이 해서 재밌었고 공기가 너무 좋아서 기분 좋아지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부산 서로동입니다.